혜타원 김혜명 교정을 위해서 영결사를 봉독해드립니다. 혜타원 김혜명 교정 영가시여. 영가에 가지고 있던 그 형체는 지수화풍 사연이 이미 흩어지었고 아니 위설신의 육근도 이제 그 명색을 감추게 되오니 이에 따라 영가에 수용하던 재색과 명리가 영가에게는 이미 한 꿈으로 하였으며 친근 권속도 전일에 대하던 그 얼굴로는 서로 연결이 되었사오니 생각한들 무슨 이익이 있으며 애착한들 무슨 실효가 있으리까. 혜타원 김혜명 교정영가의 과거 일생은 고락 영고를 막론하고 이미 다 마쳤사오니 과거의 세간 애착은 조금도 염두에 남기지 마시옵고 오직 생멸거래가 없고 망상번뇌가 끊어진 본래의 참주인을 찾아서 미래 세상에 반드시 불가를 얻고 대중을 이익주며 금생에 모였던 모든 선연도 불토 극락에 다시 만나서 한 가지 도업을 성취하기를 깊이 축원하오며 간절히 부탁하옵나이다.